반갑습니다. 생산자동화 산업기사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도움을 드리고자 생산자동화 산업기사 관련된 강좌를 좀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제 시작하기에 앞서서 우선 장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폴리텍이라든가 인력개발원 쪽에 있는 학생들은 사실 장비를 많이 보고 또 만져볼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시험을 응시하는 게 그렇게 큰 어려움이 따르지 않는데, 그러니까 물론 준비는 많이 해야 되겠지만 항상 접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외부에 있는 학생들 또는 외부에 있는 일반 재직자들 또는 외부인들은 사실 이 장비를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없기 때문에 장비에 대해서 우선은 낯설고 또 그러다 보니까 그 자격증에 도전하는 것이 쉽지 않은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래서 우선 조금이라도 그런 부분들을 좀 해소시켜 드릴 수 있도록 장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실제로 이제 PLC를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고 또 프로그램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쭉 좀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보시는 게 생산자동화 산업기사 장비입니다. 물론 이 장비를 만드는 회사들도 여러 몇몇 군데가 있지만 지금 이제 이렇게 보고 있는 이 사진에 있는 이 장비가 A1 테크놀로지에서 만든 생산자동화 산업기사 장비고요. 기본적으로는 지금 이제 요 앞쪽에 있는 이 부분이 PLC 모듈입니다. PLC 모듈. 우리가 이제 Programmable Logic Controller라고 하는 PLC. 그 다음에 오른쪽에 이렇게 이제 화면처럼 커다랗게 하나 있는 게 이 부분이 HMI 터치 패널이라고 얘기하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HMI라고도 얘기하고 또는 터치 패널이라고도 얘기하는 HMI 터치 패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뒤쪽에 있는 게 장비의 이제 각각의 모듈과 유닛들이 쭉 구성이 되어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여기서 이렇게 이제 workpiece, 그러니까 이제 공작물을 하나씩 공급해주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이 가공 모듈을 이용해서 가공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또 실린더가 있어서 이렇게 이제 컨베이어 쪽으로 이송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컨베이어에서 흘러갈 때 여기 있는 센서 모듈에 의해서, 근접 센서 모듈에 의해서 이제 제품의 금속인지 비금속인지 이제 그런 부분들을 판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배출 모듈 이용해서 컨베이어 바깥으로 이렇게 떨어뜨리기도 하고, 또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계속해서 흘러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이 뒤쪽에 보이는 게 이제 스토퍼 모듈인데, 이 스토퍼는 어떤 이제 동작의 조건에 따라서 컨베이어를 타고 흘러가는 물건을 정지시키고, 지금 뒤쪽에 있는 이 부분이 지금 서보 모터 리프트 모듈인데, 지금 서보 모터가 이 리프트 모듈 축을 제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붙어 있는 이 실린더가 아래 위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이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컨베이어 위에 정지되어 있는 공작물을 이 앞에 붙어 있는 이 흡착 컵을 이용해서 흡착해서 지금 뒤에 보이는 이쪽 저장 창고에다가 저장을 하는 그런 형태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동작하는 그런 어떤 모습들을 잠시 후에 동영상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고, 이 서보 모터가 있는 이 리프트 모듈 앞에 공정까지, 이 공정까지는 생산자동화 기능사에서 다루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공급, 가공, 이송, 분류, 크게 이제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공정을 공급, 가공 공정, 이송 공정, 분류 공정. 이게 이제 생자 기능사에서 다루고 있는 공정의 순서고, 그 다음에 이제 생산자동화 산업기사에서는 이렇게 이제 AC 서보 모터를 이용해서 위치 제어를 합니다. 위치 제어. 이 지금 이제 이렇게 우뚝 서 있는 게 리프트 모듈이라고 했고, 이게 지금 이제 서보 축입니다. 단축 서보 축이기 때문에 이 서보 모터가 단축을 제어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위치 제어 시스템 이 하나가 구성이 되어 있고, 그래서 이 뒤쪽에 있는 저장하는 공정이 생산자동화 산업기사에서 추가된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생산자동화에서는 요 HMI 터치 패널은 사용되지 않지만 산업기사에서는 이 HMI 터치 패널이 사용된다라는 점이 조금 다른 점이죠. 이 PLC 쪽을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PLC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이제 이 미쓰비시 PLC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미쓰비시 PLC 같은 경우는 다른 강좌에서도 많이 뭐 설명을 하고 있지만 딱 이렇게 보셨을 때 파워, CPU, 그 다음에 디지털 입력 32점, 디지털 출력 32점, 그 다음에 세 번째 꽂혀 있는 이 모듈이 이제 위치 결정 모듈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위치 결정 모듈이 AC 서브 모터를 제어하기 위한 그런 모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실습 모듈의 구성은 지금 입력 모듈이 이렇게 바나나 잭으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출력 모듈도 이렇게 바나나 잭 나와 있고, 위치 결정 모듈의 이 external IO도 지금 이쪽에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에 servo signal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이 소켓은 3mm 바나나 잭 소켓이라고 하는데, 장비하고 배선을 할 때는 이 소켓을 다 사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기에 있는 이 커넥터에 이미 할당이 다 돼 있기 때문에 장비 측에 이렇게 이 커넥터를 이용해서 연결만 하면 배선이 이제 완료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배선 관련된 부분은 크게 신경 쓸 게 없다 이겁니다. 이쪽에 커넥터를 이용해서 그냥 입력은 입력으로, 출력은 출력으로 이렇게 연결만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제일 오른쪽에 붙어 있는 이 부분이 이제 서보 드라이버죠. 서보 드라이버 또는 서보 앰프라고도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제 서보 모터가 여기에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구성 자체는 이렇기 때문에 하드웨어적으로 그렇게 신경 쓸 부분이 많이 없습니다. 우선 사실 이제 장비 같은 경우는 많이 만져보고 또 프로그램을 하는 과정에서 익숙해지게끔 돼 있는데, 우선은 만약에 장비를 볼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다면 이제 이런 동영상이라든가 이런 자료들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좀 익숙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동영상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장비가 지금 이제 운용되고 있는 이미지인데, 이렇게 이제 지금 현재 공정은 금속과 비금속을 분류하는 공정이죠. 공급하고 이송, 가공, 이송. 그래서 이제 금속은 지금 현재 컨베이어 끝단으로 보내고, 비금속은 컨베이어 중간에서 배출 모듈을 이용해서 배출하는 동작을 지금 이제 연속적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공정이 생산자동화 기능사에서 보통 할 수 있는, 이제 하고 있는 그런 정도의 공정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보 모터, 서보 축을 이용해서 이제 저장하는 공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스토퍼가 내려와서 등장물을 세워서 리프트가 들어 올리고 창고에 저장하는 이런 형태로 이제 동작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원점으로 돌아가는 그런 동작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